안녕하세요, 통도사댁입니다. 냉이 캐러 나왔는데 냉이가 아작이 났어요. 쬐깐한 것밖에 안 보여요. 광대나물은 몰라서 안 드셔서 광대나물은 많지만 냉이를 뜯을 수가 없어요. 어, 광대나물 다 뽑아버렸네. 그렇다니까 광대나물 드실지를 몰라요. 그래서 별꽃나물 뜯어가려고요. 이야, 별꽃나물 이렇게 잡아 뜯으면 돼요. 다듬을 것도 없어요. 그냥 뚝뚝 잘라서 데쳐서 음, 뭐 된장, 고추장, 간장 마음 내키는 대로 무쳐 드시면 돼요. 별꽃나물은 모르셔서 풀인 줄 알고 안 드신답니다. 별꽃나물이 여기는 꽃을 안 피웠네. 얼은 것도 있지만 아직 괜찮아요. 생각보다 많이 안 추운데요. 내일은 더 춥대요. 밖에 고양이 물이 깡깡 얼어있대요.
<laughs> 칼 필요 없어요. 잡아 뜯으면 돼요. 다 별꽃나물이에요. 데쳐서 나물 무침 해 먹으면 돼요. 이곳에도 좋아요. 별꽃나물, 아, 꽃이 아주 작죠? 냉이밖에 모르셔서 별꽃나물은 제 차지가 되었어요. 생으로 겉절이에 드셔도 돼요. 아, 맛이 어떤가 볼까요? 음, 약간 달짝지근해요. 맛이. 음, 뭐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 되지. 풀 아니에요. 별꽃나물이에요. 이거 광대나물도 있잖아요. 광대나물 천지. 자, 한번 담아볼까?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별꽃나물 요만치 뜯었어요. 오늘은 별꽃나물만 해갈게요. 이제 또 저는 오후 일 갑니다. 추운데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겨울 따뜻하게 나세요.
감사합니다. 통도사댁이었습니다.